렌즈들 안녕!
왜 이렇게 오랜만에 하는 거야?
<laughs> 오늘은
오늘은 두뉴가 만든 팝마트 랜덤박스 언박싱 기기.
랜덤박스를 이렇게 많이 만들어놨어요.
만 원이 이거.
수박? 나는 얘 마리모.
자, 아니 그냥 이건 내가 만든 거야.
뭐 보고 만든 거야? 까보세요.
저, 저는 원하는 것은요, 이 하늘색 원하고요, 이 시크릿도 원해요.
시크릿 너무 대충 그린 거 아닌가요?
보여드릴게요.
너무 허접하네요.
팝마트예요. 이래 보여도.
스킷인가요? 어, 색깔이 진짜 쨍해서 예쁜데요? 커다란 수박 하나 간다 탕탕탕.
자리
뭐야? <laughs> 자, 첫 번째. 이번에는 제 마리모 랜덤박스 까볼게요. 저는요, 여기 그림들이 너무 귀여워요. 전 얘 원해요. 얘 시크릿인가요?
아니요, 얘가 시크릿이에요. 이건 아직 안 보여주는.
아, 얘네 그림이 너무 귀여워요.
그 다음 원하는 거 몇 개 찾아야죠. 원하는
너무 귀엽지 않아요? 파스텔 톤이야. 얘랑 표정 귀여운 애 있었는데 얘, 얘, 얘 표정 귀여우니까 얘
거. 이거 진짜 무슨 좋아.
이거 뭐죠? <laughs> 너무 황당한데요? 이거 뭐죠? 몬스터인가요? 마리모 이렇게 순진하게 생긴 마리모들 그려놓고 얘는 뭐예요?
한번 가볼게. 눈 감고. 내가 한번 가볼게. 네가 반대로 잡았어.
하나, 둘, 셋. 어! 어, 제가 제일 원하던 친구 나왔어요. 맞죠? 제가 제일 원하던 이 친구, 이 친구 맞죠?
어, 네, 맞아요.
네, 이 친구 나왔어요. 제가 제일 원하던 먼지 괴물 같은 마리모. 오. 그 다음 이제 좀 정성스럽게 만든 친구들이 남았는데요.
아, 이렇게 두 개.
그러면 제가 제일 마음에 드는 얘.